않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여태까지 해왔던 모든 성형수술에서 제일 비쌌던 그 비용 대략 얼마 정도, 어떤 수술이신지.
보통 그런 수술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성전환 수술, 이제 남자를 여자로 바꾸는 어떤 그런 성전환 수술 비용이 좀 가장 비쌌고, 그 다음에 이제 양악 수술, 그 다음에 돌출입 수술, 이제 그렇게 하는 경우, 그 다음에 이제 얼굴을 전체적으로 이제 페이스리프트를 한다든지 광대 턱, 뭐 돌출입을 같이 한다든지 복합돼서 그렇지 단일 수술로는 뭐 돈이 뭐 그렇게 큰 수술들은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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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음,
단일 수술은 제일 비싼 건 성전환 수술이라고 할 수 있죠.
아, 대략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뭐 중고 돈으로 계산하면 이제 몇십만 원도 되는.
몇십만 원까지 되는 수술은 없고, 지금 현재 이제 중국하고 한국에 왔다 갔다 하는 이제 많은 환자들이 상당히 많은 돈을 지불하고 오는데, 거기에는 한국 성형외과 수가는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에이전트들이 이제 그 수가를 이제 업시켜가지고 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이어서 말씀해 주세요. 코하고, 네, 그다음에
코 수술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눈 수술, 가슴 뭐 이런 식으로.
아, 네. 그러면은 한국에서도 성형 하나도 안 했던 연예인도 있으세요?
그게 진짜 미인이죠.
네.
연예인들 중에 성형을 전혀 안 한 사람도 있어요.
아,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런 분들도.
네,
근데 조금씩 조금씩은 하는 것 같아요. 이를테면 피부 관리도 하는 것도 사실 성형의 일종이고 미용의 일종이기 때문에 그렇게 따지면은 자기 관리 안 하는 사람은 거의 없고, 대부분 이제 뭐 중국이든 한국에도 유명한 배우들 중에 성형수술 안 했다 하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내가 볼 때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한국, 중국에서도, 일본에서도.
네. 예.
이제 몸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가슴 수술이나 뭐 그렇게 할 때도 얼굴 같이, 얼굴 수술 같은 경우에도 비슷하게 이제 후유증 생길 수도 있으세요? 이제 얼굴 수술도 후유증 생길 수,
당연하죠. 후유증은 어떤 수술이든지 성형수술을 하게 되면은 생길 수 있는 게 이제 비대칭.
네,
비대칭이라고 하면 환자들이 제일 예민해요. 자기 눈으로 보기 때문에 자기 눈이 원래 좀 비대칭이었는데 수술하고 나서 또 비대칭이 됐다 하는 분들도 있고, 그런 것들을 이제 생각할 수 있고, 또 이제 환자들이 이제 불만족을 갖거나 혹은 불만족은 정신적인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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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그 불만족이 이제 비대칭이 있거나 혹은 또 진짜로 수술이 좀 비대칭 말고도 뭐 염증 반응이 있어가지고 수술이 이제 현명하게, 현저하게 좀 이렇게 좀 만족스럽지 못한 경우, 그건 다 환자들이 불만족이기 때문에 그게 다 성형의 어떤 후유증이라고 볼 수 있고, 또 예를 들면 뭐 수술을 했는데 뭐 신경이 조금 마비가 됐다더라, 뭐 이럴 수도 있고, 뭐 그럴 수 있죠.
네, 네, 네. 아, 네, 아, 아,
근데 그런 것들은 다 교과서에 나올 수 있는 얘기들이에요.
네,
그리고 뭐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수 있는 것도 있고, 근데 이제 가장 큰 문제는 환자의 불만족이 가장 큰 후유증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네.
환자가 불만족을 하게 되면은 그건 의사가 제가 볼 때는 점수로 따지면 8, 90점 나온 점수 수술 환자인데 자기는 나는 이거 점수로 따질 때 뭐 5, 60점밖에 안 된다 생각하면 그게 가장 큰 후유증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많은 성형수술들 중에서 제일 시간 오래 걸리고 오래 걸리는 수술은 뭐예요?
그게 이제 아까 말했던 성전환 수술, 그러면 뭐 5, 6시간 정도. 단일 수술로는 제일 오래 걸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오래 걸릴 수 있는 게 이제 가슴 축소술.
네. 아, 축소요?
예, 가슴 축소나 이제 복부 성형, 복부를 갖다 이렇게 하는 그런 것도 이제 하나하나 꾸며야 될 이제 의사들 이제 수작업들을 해야 될 게 많은 것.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전신 부위에 이제 지방 흡입을 한다. 그런 것도 상당히 오래 걸릴 수 있고, 나머지 뼈, 뭐 광대뼈, 턱뼈, 뭐 사각턱 이런 거는 뭐 거의 한두 시간 내에 다 끝날 수 있고, 그 다음에 양악 수술도 이제 이 교합을 건드는 경우는 한 2시간에서 2시간 반 이렇게 걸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시간 좀 오래 걸리는 모발 이식.
아, 모바일.
모발 이식도 보면은 성형외과 의사하고 같이 이렇게 팀들이 같이 하게 되면은 보통 한 4시간 정도 걸릴 수 있고 그래요.
네. 또.